하나님께서 십계명의 두 돌판을 모세에게 주시고 모세가 그것을 반포했습니다. 출애굽기를 보니까 십계명의 그 두 돌판이 양면으로 말씀이 기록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십계명의 말씀은 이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내용이 들어있고, 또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행위를 평가하시고 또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기준이 담겨 있는 율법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은 변하지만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성품이 바로 그 십계명 속에 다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왜 순종해야 되는가? 그것을 먼저 우리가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시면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아멘. 하나님이 누구이신가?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를 알아야 이 말씀을 따를 수 있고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누구이신가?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그랬어요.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호렙산에서 이 말씀을 받기 한 삼 개월 전까지만 해도 이 백성들은 애굽의 종으로 억압을 당하고 눌림을 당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애굽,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졌던 애굽에서 고생을 했던 이 백성들을 하나님이 건져내 주시는, 구원해 주시는 구원의 행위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먼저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과 은혜를 이 백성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어, 구약의 성도들은 율법을 순종하여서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있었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리고 그 다음에 율법이 들어오고, 그리고 율법에 대한 행위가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인 것입니다. 이 십계명은 구원을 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신앙의 토대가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먼저 경험하는 것이죠. 그리고 첫 번째 계명, 우리 칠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아멘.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라 하는 뜻이에요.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다른 신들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하나님만을 섬기라 하는 것이에요. 여호와만이 참 유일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하나님이 스스로 증명해 주셨어요. 그게 출애굽 사건이죠. 우리 사 장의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하나님이 이들을 왜 구원해 주셨는가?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읽겠습니다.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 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강한 손과 편팔로 애굽에서 큰 기적과 이사를 통하여 이들을 건져내 주신 이유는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랬어요. 다른 신이 없다. 누가 이 일을 막을 수 있느냐? 오직 여호와 너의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 되심을 스스로 증명해 주신 것입니다. 이 일을 명심하라 그랬어요. 삼십구 절을 보니까요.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그랬어요. 명심해라. 구원을 경험했잖아요, 애들이. 그냥 말로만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가르쳐 주신 것이 아니에요. 그들은 하나님이 바다를 갈라주시고 그 바닷길이 마른 땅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 이 일을 명심해라. 마음에 품고 하나님의 구속의 행위와 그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권능과 영광을 마음에 명심해라. 인간의 마음이란 항상 쉼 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사랑의 대상과 섬김의 대상, 다른 우상을 만들어내는 그런 마음이기 때문에 이 일을 명심해라. 우리 신앙에서 가장 어려운 싸움이고 중요한 싸움은 이 십 계명의 일 계명을 명심하는 싸움입니다. 다른 신을 내 앞에 두지 말라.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는 하지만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고백하긴 하지만 그 모든 종교를 우리가 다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아는 방법은 딱 한 가지. 우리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제 살폈던 말씀이죠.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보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직 예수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가 있다. 예수를 통해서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다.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아무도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를 통해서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기 위하여 그 아들을 보내시고 아들을 내어주신, 그 아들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명분을 얻도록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 그 아들을 통해서 사랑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이 우리를 구속해 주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구속주가 되시는, 오로지 우리가 신뢰해야 할 분은 여호와 하나님, 그 아들을 보내신 여호와 하나님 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 우리 시편 십팔 편 일 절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나의 구원의 반석이신 여호와 하나님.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다른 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고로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우상은 없습니다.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오 장을 보니까 여호와의 증거궤가 블레셋에게 빼앗겼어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그들의 신, 다곤 신의 신전에 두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여호와의 궤 앞에서 다곤 신상이 쓰러져 있죠. 얼굴에, 얼굴이 땅에 다 있는 그것을 다시 세워놔요. 그리고 그 다음날 가보니까 다시 다곤 신상이 엎드러져서 그때는 이 팔목이 잘려서 저기 문지방까지 도망가 있는 그런 상황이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상은 자기 스스로를 세우지도 못하는, 자기 스스로를 건사하지도 못하는 우상이 어떻게 우리를 복되게 만들며 우리를 도울 수 있으며 우리를 세워줄 수 있겠습니까? 우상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이 역사 속에서 다 증명된 것이에요. 모든 순간에 하나님만이 우리를 건져 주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는, 내가 눈을 향하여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내가 눈을 향하여 산을 볼 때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도우시는. 근데 그 도우심이 아주 기이하고 기가 막힌 방법으로 우리를 도와주신 하나님. 그 지혜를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기가 막힌. 요셉을 보십시오. 형들에게 버림을 받고 그 인생에 소망이 보이지 않는, 자꾸만 이 수렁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이 보이는 그 인생이에요. 근데 성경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에 그를 형통케 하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천지를 만드신 여호와께서 한 인생을 주목하시고 그 한 인생의 고통 속에 들어와 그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어떻게 그를 도우셨어요? 그를 형통케 하시는데 나중에 그 형통이 무엇인지 깨달아요. 형들, 자기를 팔아 넘겼던 그 형들 앞에서 당신들은 나를 버렸으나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려 하시려 하셨나니 그랬어요. 이게 형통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뜻이에요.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고난과 고생을 통하여 하나님은 반드시 자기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 기이한 방법으로 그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것이에요. 하나님만을 신뢰하라. 우리가 하나님만을 신뢰할 때 하나님이 높임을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대상을 우리가 신뢰한다면 하나님을 아무것도 아닌 우상으로 만드는 것이에요. 하나님만을 신뢰하라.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가장 더럽고 버리기 어려운 우상이 무엇일까요?
하박국 일 장 십일 절 말씀 보여주세요. 읽겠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지 않고, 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가? 왜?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이 필요 없고 기도가 필요 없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필요 없는, 실상은 자기들의 힘을 하나님으로 삼는 사람들. 자기의 지혜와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의를 자기의 신으로 삼는 사람들. 그걸 끝까지 버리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 자아가 자기 자신이 깨뜨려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를 보니까 왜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는가에 대한 이유가 나와요. 죄를 깨달으라 하는 것이죠. 죄를 깨달으라. 하나님이 우리를 왜 심판 안에 가두셨는가? 죄를 깨닫고 알고 보니 내가 심판 아래에 있음을 깨닫는 거예요. 왜? 그 자리에서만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믿을 수 있기 때문에, 자기의 힘을 버리고 자기의 지혜를 버리고 자기의 의를 버리고 하나님의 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려고. 어떤 자가 복이 있는가? 우리 마지막으로 시편 백사십사 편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누가 복이 있습니까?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자기 힘이 아닙니다. 자기 의가 아니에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 나의 구원의 반석이신, 나를 참으로 도우시는, 그리고 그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어떻게 여호와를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구속 행위와 은혜를 명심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해 주셨는가? 그 아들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하나님, 그 아들의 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그 아들의 의와 명분을 우리에게 내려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명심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 복 있는 백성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심으로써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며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는 복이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